하지만 아무도 모르고 있지. 그녀만이 가진 매력. 겉모습만 보며 사랑하던 여자친구 찾는 너의 내게 그녀는 너무 사랑스럽기만 해. 남들이 뭐라 해도 너희들이 나 잘 살아보려.
난 행복할 테니.
남자들의 의심이 가득하지. 만나면 의시되지. 어디든 여자친구 데려가지. 하지만 나에게 누구나 말리는 못생긴 여자친구 하나 있지. 그녀에게 첫인상으로 인상 좋다지. 그 후에도 친구들은 뻔히 여자친구 있는 내게 소개를 받으러 나오라며 내 아내 그녀를 무시하면서 말을 하지. 하지만 아무도 모르고 있지. 그녀만이 가진 매력. 겉모습만 보며 사랑하듯 여자친구를 찾는 너의 내게 그녀는 너무 사랑스럽기만 해. 남들이 뭐라 해도 너희들이 나 잘 살아보렴. 하지만 아무도 모르고 있지. 그녀만이 가진 매력. 모습만 보며 사랑하던 여자친구를 찾는 너의 내게 그녀는 너무 사랑스럽기만 해. 남들이 뭐라 해도 너희들이 나 잘 살아보렴.
난 행복할 테니.